It's feeling so good right now. Feeling so good right now. Yeah, yeah. It's feeling so good right now. Don't ever, ever, ever wanna come down. No, no, no. Yeah, yeah, yeah.
네, 안녕하세요. 크라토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 이번에 리뷰할 이 총기는 제조사부터 낯이 익은 듯 생소하실 거예요. 그래서 메이플리프, 아마 옵션 회사로 많이 알고 계신데 메이플리프에서 출시가 된 브이에스알의 옵션들만 모아서 complete하게 완성형 총기를 출시를 해줬습니다. 메이플리프사의 mlc 삼삼팔 모델을 unboxing부터 한번 리뷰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박스는 마루이의 박스랑은 많이 달라요. 그냥 일반적인 대만 혹은 중국에서 출시되는 총기처럼 그냥 일반적인 박스에 지금 가운데 이제 메이플리프 회사 이름하고 mlc 삼삼팔 bolt action sniper rifle이라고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옆에는 케이씨 인증 마크. 앞쪽 보니까 Deluxe Edition하고 Sports Edition이라고 표기가 돼 있고 색상은 비케이, 오디, 에프디이, 그 다음에 Other. 그래서 총 네 가지인데 국내로는 Deluxe Edition하고 검정, 오디, 탄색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현재 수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unboxing을 해볼게요. 박스를 열면 가격에 비해서 생각보다 간촐하게 딱 이렇게 총기만 딱 고정이 돼서 딱히 뭐 설명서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부속 혹은 뭐 여분의 비비탄 포함된 거 전혀 없이 그냥 박스에 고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총기 한번 꺼내 볼게요. 메이플리프 mlc 삼삼팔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 초반대의 가격이 형성이 돼 있는데 그런 높은 금액대에 비해서 이 물건을 딱 잡아줄 수 있는 그 형태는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지금 외부를 봤을 때 일단 첫 번째 인상, 일단 전장 같은 경우는 브이에스알보다 조금 더 긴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무게는 실질적으로 재보지는 않았으나 브이에스알보다는 많이 무겁습니다. 전체적으로 외형 자체는 옵션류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외형을 일단 지니고 있어요. 아웃 barrel, out barrel은 알루미늄, 위에 레일도 기본 포함으로 되어 있고 바디 같은 경우에는 폴리머로 제작이 되어 있고 그립이 잡히는 앞부분은 지금 고무로 양옆에 hexagon 모양이 들어가 있는 고무 그립이 들어가져 있고요. 이 stock 같은 경우는 cheek pad가 조절형으로 본인의 이제 개머리에 맞게끔 cheek pad를 조절할 수 있게끔 기본적으로 돼 있고요. 아마 여기도 지금 패드가 두 장 포함이 돼 있어요. 어, 밑에도 살짝 옆으로 제껴주면 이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져서 bipod를 꽂을 수 있게끔 하부에 레일이 기본으로 장착이 돼 있어요. 앞뒤 보니까 양옆으로 큐디 sling을 바로 장착할 수 있게끔 큐디 홈이 양옆에 전부 다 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그래서 장전바 당겨보면 어, 상당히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요. 실제 이 안에 트리거 박스는 메이플리프에서 이제 브이에스알 옵션으로 나왔던 제로 트리거의 트리거 박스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마저 외형을 보자면 기본적으로 상부에 레일이 포함되어 있는 버전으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신기한 게 여기 레일 위에 요 조그맣게 앞뒤로 가늠자 가늠쇠가 존재를 해요. 여기 가늠자가 가운데 있고 요 레일 앞부분에 가늠쇠가, 막상 조준을 해보니까 조그마한 가늠자 가늠쇠로 조준은 가능하네요. 근데 이게 거리가 워낙 짧기 때문에 정확도까지 맞을 수 있을까는 좀 의문이에요. 장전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예전에 이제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에는 인디케이터가 딱 올라오면서 빨간 색깔 페인팅이 된 게 육안으로 시각적으로 표현이 돼서 조준한 상태에서도 장전이 됐다라는 거를 사수가 인지를 하기 되게 쉬웠었는데, 메이플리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빨간색으로 페인팅이 돼서 알려주는, 시각적으로 알려주는 포인트는 없어요. 그냥 인디케이터가 바깥으로 톡 밀려 나왔다가 격발을 하면 다시 쏙 들어가는 제로 트리거가 채용이 됐기 때문에 이 실린더를 뺄 때 이제 빼게 하는 버튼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지금 방금 인디케이터가 작동하는지 확인하려고 격발을 해봤는데 확실히 제로 트리거이기 때문에 제로 트리거는 이제 정말 작은 부하로도 격발이 되죠. 작동감도 부드럽고요. 저희가 실제로 요거를 뭐 튜닝을 해봐도 정말 무리 없이 작동을 잘 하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만들어진 mlc 삼삼팔이니까 아마 작동에는 뭐 문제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hop-up 다이얼도 브이에스알에 위치한 곳에 정확하게 똑같이 음, 뒤로 가면 hop-up이 걸리게끔 그렇게 작동을 하고요. 아래를 봤을 때는 지금 탄창 메이플리프에서 이제 브이에스알 바렐, 아웃 barrel, outer barrel 그 옵션이 그대로 사용이 돼서 된 게 여기 각인으로 확인이 되네요. 어떻게 보면 그냥 외형뿐만이 아니라 그냥 풀, 풀 옵션이 들어간, 그냥 풀 튜닝이 들어간 순정을 구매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일단 탄창도 가운데 움푹 파인 걸 제외하면 브이에스알 텐의 탄창이랑 동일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mlc 같은 경우에는 바로 빼기 쉽게끔 여기 가운데 이렇게 홈을 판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요거를 분해를 해볼게요. 인디케이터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당기면 피스톤, 실린더, 스프링 뭐 다 메이플리프사의 옵션으로 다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눌 때만, 뺄 때는 이제 공구 없이 한 번에 이제 빼지지만 눌 때는 조금 조작이 필요해요. 실린더를 넣고요. 넣은 상태에서 옆에 이 버튼하고 이걸 표현을 못하겠다. 트리거 안쪽으로 바를 눌러주시면 다시 원래대로 조립이 안 되잖아! <laughs> 누른 상태로 바를 눌러주면 다시 원래대로 장전 격발이 이러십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메이플리프사에서 출시한 에어코킹 스나이퍼 MLC 삼삼팔을 한번 unboxing부터 리뷰해봤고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크라토스 예, oh yeah, 끝났다.